여러분, 참빗 알아요? 요즘 잘 쓰고 있는 빗인데 양쪽에 굵기가 달라서 너무 편해요. 꼬리빗도 좋은데 이게 끝이 뾰족해서 저는 끝을 잘라서 쓰거나 파우치에 넣고 다녔거든요. 호주머니엔 안 들어가더라고요. 이게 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자주 쓰는 이 빗을 꾸며볼 거예요. 다이소에 보석 테이프 팔길래 사왔어요. 이런 거 처음 써보는데 되게 예쁘네요. 이게 과연 잘 어울릴지는 모르겠습니다. 귀여운 치이카 스티커. 귀여운 거 붙이면 귀엽겠죠? 아직까진 귀여운 것 같아요. 이제 보석 테이프를 붙여볼게요. 오, 이렇게 붙어있네요.
Hello, hello, hello.
다 붙여봤는데 안 예쁜 것 같아요. 뭐 실패할 수도 있는 거죠 뭐. 여러 개 사면 할인돼서 쟁여놓고 쓰기 좋아요. 참빗 꾸미기 끝!